채널에가 뭐 단독 보도 하나 했나요?
예, 뭐 짧은 건데요.
네.
오늘부터 경남 거제에서 민심 투어를 한다.
네.
대선 후 첫 공개 행보다. 근데 민심 투어는 이게 지난번에도 뭐 민심 투어 뭐 이렇게 나왔잖아요.
네네.
아, 이거는 뭐 그냥 채널에 쓴 기자가 자기가 그냥 멋대로 붙인 것 같고요.
음.
그러니까 이제 민생, 민생 일종의 뭐 깊이 파고들어서 어, 민생 행보를 하는 아, 그런 거라고 봐야 되겠습니다.
네. 네. 오늘 아마 저녁에 뭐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하니까 아마 그런 궁금증들은 좀 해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마 이제 뭐 요란한 행보보다는 조용하게 사실 국민 속으로 들어가서 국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또 이야기를 나누는 뭐 그런 어떤 좀 장기적인 어, 행보를 어 뭐 아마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. 어 이제 뭐 본격적으로 아마 이제 움직이기 이제 시작을 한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여러 가지 야당이 어려운 상황에 좀 더 이제 거기에 좀 힘을 보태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